적토마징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저는 오늘 밀양 어, 용두산 천경사에 왔습니다. 이곳은 어, 석굴도량으로서 어, 대한불교 조계종입니다. 자, 그럼 보다시피 이렇게 어, 천경사 어, 경내에는 이렇게 어, 석굴이 석굴로 이렇게 어, 석굴로 어, 이루어진 어, 지장도량이라고 합니다. 어, 그럼 요 입구까지 왔는데 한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경사 입구는 이렇게 어, 들어가는 입구에서 내려다보는 어, 여기 하천이 밀양천이 이렇습니다. 밀양강, 밀양강인데 보다시피 이렇게 저기는 어, 밀양 다리가 보이고요. 저 앞에는 어, 비닐하우스가 이렇게 보이네요. 저 멀리 보이는 저곳이 어, 밀양강입니다. 보다시피 보다시피 들어가는 입구에는 이렇게 밀양강을 앞에 두고 어, 포토존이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어, 이곳 천경사에는 어, 들어가는 입구에서 어, 거의 한 삼백 미터를 걸어 올라가야 어, 됩니다. 어, 지금 비가 온 뒤라 그런지 예, 나무에 이렇게 어, 비가 잔뜩 묻어서 이렇게 어, 한두 방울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곳 용두산 어, 천경사는 어, 깎아지른 적벽으로, 적벽 위에 이렇게 어, 절이 어, 지어져 있다 해서 어, 저 부산에서 어, 대구 방향으로 고속도로 타고 가다 보면은 어, 이렇게 노란 황토, 황토로 이렇게 산은 푸르른데 어, 황토색 나는 어, 사찰이 어, 가끔씩 보이긴 하는 그런 곳입니다. 어, 지나가는 길에 보긴 봤지만은 어, 저기 저곳이 어떤 집일까 어, 나름대로 궁금은 하기, 하긴 했지만은 막상 이렇게 한번 시간내서 와봤습니다. 아, 이제 천경사 입구에 왔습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천경사 아, 입구에는 이렇게 보다시피 이렇게 용두산, 용두산 천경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어, 보다시피 보다시피 이게 여기 절 입구에는 이렇게, 어, 이렇게 강아지 한 마리가 이렇게 반겨주듯이 이렇게 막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여기가 천경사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저기 보이는 이곳이 어, 일주문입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일주문이고, 일주문 바로 옆에 보이는 보다시피 이렇게 어, 능소화가 이렇게 꽃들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어, 일주문 앞에서 바라본 어, 전경입니다. 보다시피 여기 이렇게 보다시피 칠층 석탑이 있고, 저 위에 보면은 일주문 옆에 저 위에 보면은 어, 저렇게 탑 위에 보면은 어, 지옥의 세계를 어, 다스리는 지장보살님이 이렇게 쭉 탑 위에 턱하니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 경내를 꼼꼼하게 소상하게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어, 이렇게 여기는 어, 밀양강을 바라다 보면서 어, 적벽으로 딱 둘러싸여 있어서 한번 그 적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기와로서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둘러싸여 이렇게 예쁘게 단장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담장이.
이곳은 보다시피 이렇게 여기가 어, 요 밑으로는 어, 저 아래에서 올라오는 등산로 길하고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다시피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보다시피 이렇게 기와로서 이렇게 탁 이게 암벽을 쌓아놨던 게 특색이 있고요. 나름대로 기풍 있고 참 달리 보이네요. 약간 이렇게 기와 위에 약간 이렇게 보이는 곳이 황토, 황토로 발라서 이렇게 어 이렇게 어 벽을 쌓아놓은 그런 암벽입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저 보다 보면은 이렇게 여기는 보다시피 어 등산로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벽을 사이에 두고 보이죠? 저렇게 예, 황토색으로서 이렇게 쭉 저렇게 어, 암벽을 쏘아서 이렇게 편하게 해놨습니다. 천경사 일주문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일주문 아래는 이렇게 이런 문양이 쫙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보다시피 이게 오층 석탑, 얘는 보다시피 이렇게 저 위에는 보다시피 이렇게 오층 석탑 위에 보면은 어, 지장보살님이 이 만천하를 내려다보면서 중생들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다른 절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보통 석탑 위에는 어, 저렇게 어, 보살님들이 이렇게 어, 자리에 붙는데, 아, 여기는 특색 있게 저렇게 지장보살님이 석탑 위에 탁 어, 안장되어 있네요. 아, 네, 절 경내가 보다시피 이렇게 이렇게 적벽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서 좀 운치가 있고 굉장히 밀양강을 바라다 보니까 더 어, 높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 그 주지 스님이신 어, 수원 스님께서 이렇게 오랜 시간을 공을 들여서 이렇게 예, 잘 만드신다고 합니다. 도는 들어오는 입구, 경내 입구에는 보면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약사여래 관세음보살 부처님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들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이곳은 어, 대웅전과 어, 삼성각 어, 이렇게 두 곳으로 이렇게 어, 사찰이 되어 있습니다. 마치 저 부산의 기장 용궁사, 해동 용궁사를 연상케 하는 어, 그런 어, 모습이 같습니다. 이놈이 그 이곳 그 천경사를 지키는 예, 지킴이 같습니다. 저를 졸졸 따라다니고 있네요. 자, 대웅전 법당에 들어왔습니다. 예, 보다시피 이곳은 어, 보통 어, 일반 절에 가면은 어, 부처님 앉으신 그 쪽에 보면은 어, 뒤편에 보면은 탱화로서 이렇게 이렇게 장식을 해 놓은데, 이곳은 보다시피 그 어, 탱화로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석굴로서 이렇게 그대로 석굴 그대로 이렇게 어, 부처님을 모시는 게 특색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다시피 암벽입니다. 암벽으로서 이렇게 딱 뒤에는 탱화가 있는 게 아니라 암벽으로서 되어 있고요. 암벽 그 앞에 이렇게 부처님을 앞에 딱 이렇게 모시다 놓았습니다. 다른 절과 판이하게 특색이 있는 것 같습니다. 법당 안에서 내려다보는 참 밀양강 모습입니다. 밀양강 어, 위에는 보다시피 저 수많은 저 차들 다니는 곳이 저 부산에서 대구 방향으로 가는 고속도로입니다. 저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그 적벽을 볼 수 있는 이렇게 여기 이곳 천공, 천경사를 어, 어, 눈여겨보는 사람은 아마 봤을지도 모릅니다. 어, 그리고 요런 음, 곳에 이렇게 적벽으로 둘러싸여진 곳에 예, 천경사 어, 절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보는 그 절경이 예술입니다. 아, 이곳은 삼성각입니다. 삼성각입니다. 천경사 삼청 삼성각. 보십시오. 작으면서 아담하게 이렇게 모셔놔 놨습니다. 대웅전 어, 앞에서 이렇게 경내를 바라보는 절 내, 내부입니다. 어, 보다시피 이렇게 천경사 어, 절 적벽 위에서 내려다보는 밀양강입니다. 밀양강과 어, 비닐하우스가 이렇게 드리워져 있는 밀양 둔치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저 다리가 어, 부산에서 대구 방향으로 가는 고속도로이고요.
산 위에는 보다시피 어, 저 산이 어, 삼성산이라고 합니다. 삼성산이고 어, 이곳 그 천경사 어, 경내가 있는 곳이 용두산이라고 합니다. 어, 예. 어, 삼성산과 용두산이 끼고 도는 이런 어, 절벽 위에 있는 이곳이 어, 일컬어서 어, 그 용머리라고처럼 용머리처럼 모습이 그렇다 하여 용두산이라고 합니다. 보다시피 저기 어, 때마침 시간 기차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네요. 자, 이곳 대웅전 모습을 저 뒤로 보면은 저 보다시피 저 위에 깎아지른 절벽 위에 절벽 아래에 이렇게 대웅전이 모셔져 있습니다. 어, 여기가 어, 석굴법당입니다. 석굴법당 또한 입구고요.
남을 해치려고 하는 마음이 없어서는 안 되고 남의 지혜를 막으려는 마음이 없어서는 안 된다.
지장보살님입니다. 자, 석굴법당입니다.
남에게 속임을 당할지언정 남의 속임을 앞질러 염려하지 말 것이니
아까 제가 설명했듯이 어, 이곳 어, 천경사는 적벽으로 이루어진 깎아지른 절벽 아래에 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산세도 좋습니다.
이는 지나치게 살핌으로써 손상을 당하게 함을 경계하는 바이다. 이를 염두에 둔다면 생각은 밝아지고 덕은 두터워질 것이다.
어, 여기 보다시피 이 석굴, 석굴 법당 안에 들어오니까 어, 그 기운이 서늘하고 느껴지는 게 어,
진리의 말씀을 듣지 못한 사람은 늙은 황소처럼 나이를 먹어갈 뿐이다.
굉장히 차갑습니다.
자라남에 따라 욕심만 커가고 지혜는 생기지 않는다.
그 습기가 말도 못하겠습니다.
사람은 세 가지 이름을 갖는다.
보다시피 이렇게 석굴법당 안에는 이렇게
태어났을 때 양친이 붙여주는 이름,
세 분의
친구들이 우애의 정을 담아 부르는 이름, 그리고 자기 생애가 끝났을 때 획득하는 명성이다.
나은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사람이란 지나치게 사치한 생활을 하면
석굴법당에는 보다시피 이렇게
지나치게 줄였으면 인색해지게 되었다.
석가모니 부처님과 지장보살님, 그 다음에 보현보살님,
그러나 거만함도 인색함도 없는 사람이라야 중용의 도를 닦는 인격이 수양된 사람이다.
보다시피 이렇게 나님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된 지식은 경전을 단순히 읽기만 해서 얻을 수 없다. 진정 독일의 실천 없이 얻기란 불가능하다. 마음은 언제나 비워두지 않으면 안 된다.
보다시피 이렇게 천장에는
마음이 비어 있어야 정의와 진리가 깃들기 때문이다.
천장에는 이렇게 좀 특이하게 어, 이렇게
마음은 언제나 채워두지 않으면 안 된다. 마음이 꽉 차 있으면 욕심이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이다.
어, 이 동굴에는 어, 약간 좀 습기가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철로 이렇게 싹 싸서 돌아놔 놓은 건 같네요.
대다수의 인간은 바람이 부는 대로 이리저리 뒹구는 나뭇잎과 같다.
어, 석굴 어, 법당인 천경사, 아, 여러분들 기억해 두셨다가 이쪽으로 오실 기회 있으면 한번 들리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반면에 별을 닮은 인간도 있다. 그들은 일정한 궤도를 가지고 어떠한 각동에도 구애되지 않는다. 노인을 공경하면 큰 이익이 있느니라. 일찍이 듣지 못한 것을 알게 되고 좋은 이름이 널리 퍼지며 지혜로운 사람의 섬김을 받는다.
석굴법당 극락전 보고 나왔습니다. 적토마징을 사랑하시는 시청자님, 저는 오늘 밀양 어, 용두산 천경사에서 어, 경내를 어, 여기저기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되시고 저는 다음 영상 올릴 때까지 좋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